카 변호사 그 승진하는 거냐? 나 큰 물에서 노는 거냐? 이제 100만원 빵도 한다니. 변호사의 삶을 약간 단 1%라도 공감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그게 진짜 애매한 말이야. 문도가 안 봐줬으면 너네가 못 컸다! 뭐 요건 아니지. 애초에 bottom이 주도권은 있었으니까. 잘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키웠냐라는 게 씨발. 어? 아, 너 키 컸어? 아, 나 0.1cm 컸어. 그럼 그것도 큰 거잖아. 응슈랑 K 다음? 지금도 서로 여전해? 카문철 할 거라는 그 의지가 강하니? 둘 다 할 거니? 얼마 빵인데? 롤 닉네임 좀 알려주라. 진짜로? 50만원 50만원에서 100만원 빵? 하하하하, 세게 나오는데? 야, 솔랭에서 만나서 의견이 서로 대립해가지고 100만원 빵을 하자고, 예, 나라카일 방송까지 찾아와서 카문철 신청하신 사연이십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대충 큰 틀에서는 정글이 bottom을 키웠냐 안 키웠냐 좀 어렵긴 한데, 뭔가 뭐 이 판단이 맞냐 안 맞냐 하기보단 좀 더 주관적인 느낌이네. 요거는 내가 좀 진짜 잘 말해줘야 되는, 판단을 잘해줘야 되는 부분이네. 문도가 바루스를 키웠다 안 키웠다 싸움이야? 문도가 바루스를 키워줬다? 바루스가 알아서 잘해서 컸다? 서로 약간 이런 걸로 싸우는 거야? 문도는 bottom을 키워줬다. bottom이 알아서 컸다. 아, 컸다의 기준도 좀, 기준이 상대방 기준으로 보면 될까? 그냥 상대팀보다 잘 해줬고, 내 주관적으로 갈게. 이거는 근데 약간 내 주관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게 좀 뭔가 막 판단이 좀 어쩔 수가 없다. 오케이, 좀만 빨리 해달라고. 바로 갈게. 그러면 문도는 이 게임을 졌는데 약간 서로 어떻게 싸운 건지는 그려지는 것 같아. 아니 bottom은 bottom 알아서 잘 컸는데 문도 네가 뭐 해줬냐. 문도는 아니 뭔 소리야, 내가 너한테 얼마나 해줬는데. 마치 내 아까 판테온처럼 난 bottom에 올인했는데 너가 캐리 못한 거 아니냐, 약간 그런 쪽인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bottom 바루스가 잘했죠. 이거는 앨리스도 미드 동선이 보였었고, 여기까지는 바루스가, 문도가 전혀 한 게 없고. 자, 유효 갱킹 한번 나오긴 했어요. 앨리스가 시야에 보였었고, 그러니까 약간 이걸 정하면 될 것 같아. 이건 확실히 유효 갱킹이긴 했어. 좋았어. 근데 여기 이상으로 바루스가 더 혼자서 잘 크면은 바루스가 이기는 거죠. 바루스랑 문도와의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뭐 잘하는데 바루스? 골드 치고는 괜찮은데? 야, 요즘 골드 잘한다. 자, 리븐 내려오는 거 보였죠? 자, 근데 안 빼고 솔킬가 일단 잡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따고 바로 빠지는 무빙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때렸다. 이거는 확실히 실수했다, 바루스. 리븐이 내려오는 게 보였고, 여기서 그죠? 확실히 보였고, 이거 알면서 6레벨 찍혀서, 이건 근데 이거 좋았어. 이건 나는 좋았다고 봐. 이런 플레이, 이거 진짜 S급이 하는 플레이들인데, 여기서 이제 딱 여기까지 하고 빠지면서 이제 문도가 뒤 봐주고 있으니까 문도 동선도 볼게요. 먹고 딱 가는 거 보고 핑 찍어주고, 여기서의 안무빙이 너무 선 넘었어. 그래서 다 죽었지. 요거 아쉽긴 해. 이거 의외로 나는 바루스가 13kill 5death라 바루스가 죄가 없는 줄 알았는데 막상 게임을 보니까 요거는 좀 확실히 아쉬웠어, 바루스. 아, 이거 얘 보듀오구나. 아, 커플이네. 수증나 진짜, 솔증나 진짜. 이거 뭐야? 이런 개새끼. 너가 졌다. 문도야, 너가 이겼다. 너가 커플들 사이에서 고생이 많았다. 이런 장난이고. 자, 제대로 볼게요. 아, 근데 좀 꼴받긴 하네. <clears throat> 세라핀 누나가 조금 아름다우신가봐. 루스가 조금 고생하긴 하네. 루스 왠지 부캐 같냐? 뭔가? 잘하는데? 나 골드치고는 좀 잘하는 것 같아. 피지컬 좋아. 유치하 키고 역으로 한번 가나? 아니, 왜 이렇게 잘하냐? 골드 형님들? 이거 잡았지, 이거 잡았지, 이것도 잡았지, 그치? 오호호! 이번 판은 괜찮은데? 골드 수준 치고는 확실히 괜찮아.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요거는 근데 문도가 살짝 감정적이긴 한데?
그래도 요 정도 교환이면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요거는 조금 무리였던 것 같아. 그냥 용 때문에 좀 감정적으로 앞무빙을 좀 밟았던 것 같고. 아, 근데 역시 모호하긴 하다. 여기까지만 보고 정하라면 못 정할 것 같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커플 듀오 좋은데? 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애매하냐면 바루스가 잘 크긴 잘 컸어. 근데 본인이 잘해서 잘 큰 것도 맞아. 근데 맞는데 이게 결국은 상대적인 거잖아, 게임이. 앨리스보다 문도가 bottom에 기여한 게 맞냐 안 맞냐가 좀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문도가 앨리스에 비해서 bottom 기여도가 낮진 않아. 최소 반 이상은 쳐. 그러니까 bottom이 잘해서 잘 큰 건 맞는데 문도로서 지분이 없지도 않아. 그래서 애매해요. 여기까지는 끝난 것 같아. bottom 라인전이 끝나서 여기까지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근데 그건 맞아. 앨리스보다 기여도는 높았어. 왜냐면 앨리스는 미드랑 top을 찌르느라 bottom에 많이 들리지도 않았고, 문도가 그렇다고 bottom에 아예 버리고 그냥 버스 탄다고 막 동선을 안 밟아준 것도 아니야. 밟아주면서 시야도 약간 열어주는 느낌 보여줬었고, 그러면서 뭔가 케어는 해주긴 했어, 뒤에서. 그래서 이게 막, 아, 쉽지 않은데? 너무 이게 막, 그래서 맞아, 몰빵 해줄 수는 좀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진짜 자동차 사고 난 것 마냥 과실 비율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보는 사람 차이야. 내 주관이라고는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봐봐, 게임적 전체적인 흐름을 두고 봐, 여러분들. 이게 액션이 봐봐, 이게 문도 입장에서도 top이랑 동선 봐봐, 동선이 애초에 역buff긴 해. 애초에 bottom을 봐줘야지긴 했어. 왜냐면 미드도 뭐 약간 주도권 좀 애매하고 top 티모라서 그냥 냅두는 게 좋고, 그래서 애초에 밟았어. 동선도 아래쪽 밟았고.
더블 킬.
그리고 여기서 이게 엄청 이런 게 좀 좋았어. 들어가서 시야 닦아주고 캠프하고 바로 봐주고.
이 연속 데스가 의미가 크긴 해요. 근데 이것도 커. 사실 여기서 끝난 거지. bottom 라인전 정확하게 끝난 건 여기서 끝난 거긴 해. 아까 죽은 것도 컸는데 그거는 물론 bottom끼리 만든 건데 이것도 좀 컸어. 이거는 문도가 안 왔으면 죽진 않는 거라 이 동선은 좀 좋았다고 봐. 키웠냐 안 키웠냐 하면 문도가 없었으면 bottom이 2대2만으로 성장이 될 수 없었냐 있었냐, 그걸로 싸우자는 거야? 솔직히 저도 이제 그냥 뭐 유튜브가 뽑고 저도 이렇게 수수료 많이, 많이 받으려면 한쪽 그냥 네가 이겼어 바루스 승! 이게 편해. 나도 그게 좋고. 근데 내 양심상 그럴 수가 없어. 지금 내 주관으로도, 내 롤 10년 인생 주관으로도 이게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조금 쉽진 않아. 근데 이 싸움이라는 게 진짜 진짜 그냥 봐준 사람 주관이다. 내가 어떤 걸 중요하게 보냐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진짜 변호사의 삶을 약간 단 1%라도 공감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뭔가 내 손에 모든 게 달려있으니까 너무 빡세네. 아, bottom도 bottom 솔킬 많이 딴 것도 맞는데 근데 내 주관상 문도는 확실하게 기여를 하긴 했어. 그러니까 그것만 논점을 두고 봐도 문도가 동선 애초에 bottom 동선 잡기도 했고 3분 그 여기서 난 이거 좀 높게 봐. 이거를 좀 높게 보긴 해. 여기서 웬만한 그냥 진짜 골드 정글들은 여기서 먹고 미드가 앨리스 갱승 시켰어. 여기서 앨리스 갱승 시켰으니까 바위게까지 bottom이 알아서 솔킬 땄네? 오케이. 이거는 bottom이 잘한 거지. 오케이야. 오케이. 그리고 바위게까지 먹는 거야. 앨리스는 먹었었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바위게 먹고 집 가야지가 정상이야. 웬만한 정글은. 근데 여기서 이제 수정초 터뜨리면서 여기서 위쪽 와드를 넣으러 가. 근데 여기서 딱 앨리스가 top에 보이네? 그치? 그래서 이거 그러면은 카정 치면서 위캠프 먹고 이거가 좀 크긴 했어. 이게 확실히 컸어. 지금 CS 같은 거 경험치 같은 거 보면 지금 완전 레벨 4대4고 완전 징크스랑 비등비등 하거든요. 여기서 죽었을 때가 너무 컸어. 물론 호응도 잘했고. 그리고 문도가 계속 bottom을 뒤로 봐주니까, 뒤를 봐주니까 bottom이 계속 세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있어. 그것도 맞아. 그래서 나는 이거는 문도가 좀 맞다고 본다. 그러니까 둘이 지금 확실하게 싸우고 있는 주제로만 보자면은 문도가 bottom에 기여했냐 안 했냐로 두고 보면 확실히 앨리스보다 bottom에 기여를 많이 했죠. 물론 게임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앨리스가 더 잘한 걸 수도 있지. 더 자세히 뜯어봐야겠지만 그거는. 왜냐면 top도 같고 미드도 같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활동량이 높으니까. 하지만 이제 둘이 그걸로 싸우는 게 아니잖아. 문도가 bottom에 기여를 했냐 안 했냐로 보고 앨리스랑 대비를 했을 때 어때? 더 많이 해줬지 충분히.
킬 양보해주고, 해주고 열어주고, 시야 여기서 열어주고, 이렇게 열어주고, 엘리스 아래동선인 거 보고, 그리고 이제는 안전하게 시야 열었으니까 위캠프 한번 쓸면서 또 아래로 내리고. 이 타이밍에 기여는 확실히 많이 했어. 기여를 했냐 안 했냐가 아니라 bottom을 키웠냐 안 했냐? 아니냐고? bottom을 키웠지. 근데 그게 진짜 애매한 말이야. 그러니까 문도가 안 봐줬으면 너네가 못 컸다, 뭐 이건 아니지. 애초에 bottom이 주도권은 있었으니까, 잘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키웠냐라는 게 씨발, 어? 아, 너 키 컸어? 아, 나 0.1cm 컸어. 그럼 그것도 큰 거잖아. 그러니까 기여를 했든 키운 거든 어쨌든 bottom에 투자를 많이 해줬고 bottom을 많이 봐준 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중점적으로만 더 봤을 때도 그래. 게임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오히려 뭐 바루스가 더 당연히 뭐 게임을 잘했고 막 뭐 잘하는 사람이고 잘했고 퍼포먼스 좋았고 막 그런 거이겠지만 그런 걸로 싸우는 게 아니니까. 엘리스가 bottom만 봤을 때 3대2로 이길 수 있었을까요? 아, 엘리스가 bottom 게임을 했을 때. 근데 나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문도가 만약에 bottom 게임 안 하고 엘리스가 bottom만 팠으면은 난 이거 절대 못 이겼다고 봐. bottom이 2대3 못했다고 본다. 2대2를 이기긴 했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먼저 오는 쪽이 이기는 거야. 이 싸움에서는 4분에 싸우는 거 이거. 요거는 bottom이 잘해서 딴 거 맞아. 문도가 한 게 없지, 이 더블 킬은 애초에. 근데 이 다음 싸움이 진짜 중요한 거라니까. 그래서 더 근데 여기서 이제 문도가 여기서 센스는 있었지, 엘리스보다. 엘리스는 센스가 없었던 게 top에 보여줬잖아, 모습을. top에 잡을 수 있어서. 물론 엘리스 입장이 있고 문도 입장이 있긴 해요. 엘리스 입장에서는 갈 곳이 많긴 해. top도 mid도 bottom도 갈 곳이 많아서 선택지가 많은데 문도는 물론 갈 데가 bottom밖에 없어. 근데 그걸 다 떠나서 애초에 문도가 bottom에 키워줬냐 기여를 했냐 아니냐로 싸우는데 기여는 확실하게 전 했다고 봐요. 저는 문도가 맞다고 봅니다. 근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문도가 더 비율이 높아지는데? 근데 이게 주제만 두고 보면은 문도가 압승이긴 하다. Bottom이 2대2를 뭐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중요한 거니까. 근데 약간 제가 처음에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뭐냐면 bottom이 지금 2대2 구도가 어떻게 나오고 문도 입장에선 bottom만 가야 되니까 이제 게임 전체적인 좀 큰 그림을 두고 보고 있어가지고 바루스도 잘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리븐이 아까 로밍 왔을 때도 바루스가 물론 잘했지만 여기서 딴 거, 그쵸? 근데 문도가 먹다가 핑도 열심히 찍고 뒤 봐주면서 먼저 이렇게 해주는 거, 이런 것도 너무 좋아. 나 때려라 약간 때리면서 봐주는 거.
열심히 Q도 맞추고 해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지금 전체적으로 좋았어. 근데 아무래도 게임을 바루스가 잘하고 있고 캐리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정이 좀 올라온 것 같아. 울컥해가지고. 근데 그 감정 나도 알아. 깔끔하게 그냥 서로 딴 말 없이. 문도가 바루스를 키웠다 안 키웠다 싸움이야? 이응 이응 했잖아. 심지어 바루스가 이응 이응 했네. 문도가 바루스를 키웠다 안 키웠다. 바루스가 잘 큰 것도 있지만 문도가 키운 것도 확실히 있죠. 약간 어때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요? 약간 반박 편하게 해줘봐. 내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약간 이게 그냥 내 생각은 그래. 그냥 무조건 문도가 이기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더 1차원적으로 봐야 돼. 왜냐면은 딴 말 하기로 없기로 했으니까. 내가 막 과실 비율을 할라 했는데 아까까지만 해도 생각을 정리하면 정리할수록 그냥 문도가 이긴 것 같은데? 주제가 정확하니까. 주제로만 보면. 아니 문도 55 bottom 45 그게 말이 안 돼. 그것도 말이 안 돼. 최소 80이야. 줘도 80이야. 왜냐면 주제가 이미 정해져 있잖아 이렇게. 근데 바루스가 너무 잘해가지고 개인 플레이가. 그래서 내가 고민을 했고 게임도 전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아까는 좀 갈등을 했던 건데 저도 내적으로. 근데 지금 다시 냉정하게 머리를 식히고 다시 보니까 여기서부터 채팅을 보면은 바루스를 키웠다 안 키웠다 싸움이잖아. 바루스가 주제를 잘못 정한 거야 이거는. 서로 인정하십니까? 뭐 인정하기로 했으니까. 예, 오케이. 쿨하게 가야지 또. 승복할 거 승복하고. 근데 바루스가 뭐 당연히 게임은 잘하더라. 좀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문도님 어땠어요? 열변 어땠어 문도 형? <laughs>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